고니 오늘도 어린이집 잘 다녀와요. 안녕. 오늘은 안 울면서 들어갈 수 있죠? 네, 잘하고 오면 한미가 오신대요. 만세! 친구들이랑 잘 놀다 와요. <laughs> 고니 안 울고 갈 수 있죠?
네.
만세! 잘 다녀오세요. 안녕. 가자.
가자.
살살 불어야 돼. 살살 후 불어. 불었어? 불어봐. 오메 오메, 엄마한테 날라온다. 봤어? 살살 호 부는 거야. 오, 잘한다. 야, 엄마한테 쏘지 말고. 오, 발차기. 어, 헤딩. 고나. 다시 이리 와. 와, 신났다. 와, 잘. 어, 엄마한테 하지 말고. 개구쟁이 진짜.
아따따따따.
아따따따따.